자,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최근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던 이제 토모큐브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삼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이 구간에서 지금 눌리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막 팔 퍼센트 이상, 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이 구간이 눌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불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홀딩해 볼 수가 있는지 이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자, 과연 여기서 끝일까요? 아니면 반등과 전고점 돌파가 남았을까요? 자, 끝까지 보시면 이 대응 전략 자세하게 알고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제가 대응 전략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토모큐브는요, 최근 십오 일 동안 칠십오 퍼센트 이상, 어, 굉장히 큰 폭, 어, 상승이 나왔어요. 어, 급등을 했죠. 자, 그 결과 지금 구월 팔일 오늘 하루 동안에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자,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 보시면은 자, 자, 당일 소수계좌 매수 관여 과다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소수 계좌의 매수 관여율이 과도하게 높았기 때문에 몇몇 계좌가 주가를 끌어올린 흔적이 뚜렷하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하면서 이제 한국거래소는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이 투자주의, 어, 그리고 투자 경고, 자, 위험, 뭐 아시죠? 자, 거래 정지, 어, 여기까지 단계별로 시장 경보를 발동을 합니다. 자, 지금은 이 첫 번째 단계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사만 구천육백 원까지 이제 고점을 찍었죠. 최근 사만 구천육백 원까지 고가를 찍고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오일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보통 단기 매도세가 강할 때는요, 오일선을 깨고 눌림이 나오는데, 자, 지금 바로 이 구간 이렇게 눌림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절대로 매도 금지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반동 파동이 한 번 더 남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반등하는 파동이 나올 겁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요, 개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외국인도 일부, 어, 매수를 했지만 기관은 계속해서 매도하면서 물량을 넘기고 있습니다. 즉 세력이 고점에서 물량을 털어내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전고 돌파, 어, 흐름 만들고 나서 그때서야 이제 본격적으로 자, 물량을 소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매도 물량을 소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매매 주체별 수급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자, 오월 이일부터 한번 볼게요. 자, 오월 이일 자, 거래량 터졌고 지금 상승이 나왔을 때, 자, 개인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죠. 최근에 상승 많이 나올 때 개인이 들어온 거고, 자, 그 전에는 이제 외국인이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고, 어, 물량 조절을 하면서 매도를 좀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기관은 어, 최근에 꾸준하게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즉 지금의 주도권은요, 세력이 개인에게 물량을 넘기는 구간, 어, 여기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특히 프로그램 매매에서도요, 순매도가 나오고 있죠. 어, 그래서 단기 변동성은 지금 불가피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토모큐브의 핵심 경쟁력은요, 자, 홀로토모그래픽이라는 현미경 기술입니다. 어, 세계 최고 수준의 해상도와 깊이 측정 기술을 확보해서 바이오 분야에서 오가노이드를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토모큐브 검색만 해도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떤 종목인지 좀 나오고 있어요. 자, 검색만 해보시면 알 겁니다. 자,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아실 건데, 자, 중요한 거는요, 여기서 바이오 분야에서 오가노이드 분석을 하고 있고요. 비바이오 분야에서는 반도체 검사 장비, 검사 장비까지 확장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점이 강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실적도 빠르게 성장 중에 있는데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매출액이 계속해서 좀 늘고 있어요. 자, 영업이익은 살짝 저조한 그런 상황이고, 세전이익도 좀 저조한 상황인데, 어, 순이익까지도 좀 저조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데 최근에 많이 흐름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주가 상승이 많이 나온 이유가 있겠죠. 이제 실적이 나와주고 이제 발표가 되면은 실적이 받아주면 계속해서 주가 상승 흐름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자, 과거에 제 페니 픽소니엄 그리고 엠아이디 등 여섯 개사에 대전에 어, 팔백칠십삼억 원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어, 토모큐브 등 여섯 개사 대전 투자협약, 자, 이런 소식도 나오고 있었어요. 자, 이 주 전에 나왔던 소식인데, 자, 어쨌든 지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올해 상반기에만 삼십팔억 정도의 이제 수익, 그리고 연간 백억 돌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성장세는 분명히 뚜렷하고요. 자, 하지만 아직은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적자라는 점, 즉 매출은 좀 늘었지만, 자, 아직 흑자 전환은 못했어요. 어, 흑자 전환 소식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 점을 좀 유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투자주의 지정 사유는요, 십오 일간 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자, 그리고 소수계좌 매수 관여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이 말은 곧 세력이 개입해서 주가를 끌어올린 흔적이 뚜렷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이렇게 공시에 나왔죠. 자, 십오 일간 주가 상승률 칠십오 점 삼육 퍼센트, 자, 당일 상위 이십 개 계좌 매수 관여율 삼십사 점 칠육 퍼센트, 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 그래서 지금 소수계좌 매수 관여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자, 세력이 개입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흔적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따라서 지금 이 종목은요, 절대로 어, 장기 보유를 해서는 안 됩니다. 조금 길게 보셔도 되지만 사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장기는 아니고요. 조금 더 스윙 관점에서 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즉 단기적으로 고점 돌파 후에 흐름을 만들면서 자, 이 과정에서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전고 돌파하면서 자, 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이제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절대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 금지고요. 지금은 세력이 한 번 더 반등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일선 회복 여부가 지금 중요하고요. 어, 반등이 나올 때 전고점 부근에서 이제 분할로 이제 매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아직 거래량이 나오진 않았어요. 어, 하락할 때 거래량이 또 나와줘야 되는데 돌파하고 나서 거래량이 크게 나오고 나서 자, 눌리면서 이제 흐름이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구간 자, 상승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잖아요. 아, 그런데 거래량 하락할 때 거래량이 없어요. 자, 그러면서 오일선 쭉 타면서 상승이 나와줬죠. 아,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구간 상승이 나와주는 흐름 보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계속해서 좀 흔들어 줘야 돼요. 그래야 매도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직은 끝난 종목이 아닙니다. 자, 그러나 장기 투자는 금물이다. 실적은 성장 중심이지만 아직 적자 기업이라는 점, 어, 장기 보유보다는 단기적으로 좀 보셔야 된다. 어, 트레이딩이나 스윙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세력의 매도파. 자, 그래서 미리 이런 자리에서 추세 돌리면서 상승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공략을 어, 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해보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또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말씀을 드려요. 이런 자리에서 또 수익 낼 수 있는 타점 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세력은 지금 어, 고점에서 물량을 개인에게 어, 넘기는 중이므로 반등 구간을 매도로 기회로 활용해야 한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토모큐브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한마디로 아직 끝나지는 않았다. 자, 그러나 길게 가져갈 종목은 아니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주식은 항상 이 정보보다 대응이 중요합니다. 어, 저와 함께 끝까지 대응 전략 놓치지 마시고요. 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제 번호가 있어요. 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저와 함께 어, 수익을 만들어 보실 분들은 어, 지금 토모큐브 할 때 토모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토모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하고 이제 매도 타점 어, 정확하게 또 잡아드립니다. 자, 문자로 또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께 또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어떠한 흐름이 나와주는지 브리핑 내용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려면 지금 토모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고 어, 지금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바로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또 나중에 보내야겠다 생각하고서 묻어두시면 여러분들 아, 그때 문자 보내볼 걸 하고 후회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간 우리가 또 추가 매수 타점 잡아서 수익 낼 수가 있으니까 자, 트레이딩 관점 그리고 어, 수익 관점으로 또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어, 클로봇 같은 경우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나와줬죠. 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 어떻게 어, 매수해서 매도까지 가져가야 되는지 영상으로도 올려드렸고요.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렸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고 어떻게 흐름을 잡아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또 에이치제이 중공업 같은 경우도 상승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 자, 이 공학, 이 종목도 잡아드렸고, 자, 보세요. 에이치제이 중공업 많이 상승이 나왔죠. 제가 팔월 이십구일부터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이 구간에서 자, 눌리면 공략한다. 그리고 자, 상승이 나왔고, 자, 최근에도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왔는데, 자, 변동성 커지면 이제 분할로 매도를 할 겁니다. 자, 이 종목도 그렇고 에스티엑스 중공업도 마찬가지요. 중공업. 자, 이 종목도 상승이 크게 나왔고, 에스티엑스 엔진이네요. 자, 이 종목도 상승이 크게 나왔죠. 자, 제가 다 말씀을 드렸어요. 또 삼영엠텍도 마찬가지고요. 삼영엠텍. 자, 이 종목도 자, 우리가 이쯤에서 공략을 했죠. 여기 상승 돌파할 때 에스티엑스 엔진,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또 공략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문자 토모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요즘 시장 보시면 돈의 흐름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죠. 자, 그래서 혼란스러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꼭 이럴 때 세력은 어, 조용히 물량을 담아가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최근 보시면 에이아이 반도체, 조선, 방산, 자, 원자력, 자, 시장을 주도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 수급이 조금씩 로봇과 바이오 쪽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이 노란봉투법 통과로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 불이 붙었고요. 자, 이쪽으로 자금이 계속해서 좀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종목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선물이 있어요. 자, 바로 이 흐름 속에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자, 많게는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제가 황제주 히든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종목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으로 크게 수익 내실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이 선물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요즘 시장 다들 어렵다 어렵다 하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이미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직접 추적한 이 매집 패턴과 함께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섹터, 자, 그리고 지금 당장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 황제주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장의 주도 섹터가 어떤 것이 있었죠? 어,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반도체, 반도체 섹터가 어, 중요한 어, 섹터였죠. 에이아이 반도체 굉장히 중요한 섹터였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커질수록 필수적으로 반도체 수요는 폭발할 수밖에 없죠. 자, 미국과 그리고 한국 글로벌 전쟁터 한복판에서 반도체는 국가 전략 산업으로 자리를 잡았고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이 이미 선제적으로 물량을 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조선, 이 방산 섹터입니다. 자, 최근 조선업은 이 한미 협력 그리고 필라델피아 이 필리조선소 투자, 자, 그리고 이 캐나다의 육십조 원 잠수함 프로젝트까지 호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실적과 이 매출로 연결할 수 있는 이 대형 수주가 그리고 글로벌 방산 협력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이 원자력입니다. 원자력. 특히 이 에스엠알 관련해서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와줬죠. 자, 원전은 단순히 전력 문제가 아닙니다. 단순한 전력 문제가 아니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국가 안보, 자, 그리고 에너지 독립, 여기까지 다 엮여 있습니다. 자, 조선 방산과 자, 원자력이 연결되고, 자, 거기에 반도체까지 얹혀있는 이 거대한 흐름은 결국 시장에 이 슈퍼사이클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이 세 가지 섹터, 이 반도체, 조선, 방산, 원자력, 자, 모두가 이 실적과 매출이 기다리고 있는 주도 섹터이고, 자, 이미 외국인과 기관이 선제적으로 매집을 끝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는 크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은 이 개미들만 모르는 침묵의 구간일 뿐이에요. 침묵의 구간. 자, 과거에 자, 알테오젠과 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자, 폭등하기 전에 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지금 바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자, 알테오젠, 자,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알테오젠. 자, 상승형 매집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일 차, 이 차 어, 상승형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자, 게다가 여기에 자, 올리면서 비싸게 일 차, 이 차 매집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줬는데, 자, 하락하면서도 올리면서 이 비싸게 일 차, 이 차 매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조금 조금씩 물량을 담았다라고 보여지고요. 하락하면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많이 담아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알테오젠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왔죠. 자, 일곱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상승형 매집 패턴, 하락형 매집 패턴, 그리고 추세 돌리면서 주가 상승할 때 거래량 터지면서 크게 자, 일곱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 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자, 일 차, 이 차 상승형 매집 패턴 올리면서 비싸게 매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락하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줬어요. 자, 하락하는 중간에도 올리면서 비싸게 매집을 하고 올리면서 비싸게 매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 추세 돌리고 나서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에서도 주가는 자, 일곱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상승형 매집 패턴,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주면서 추세 돌리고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자, 그 전에도 물론 많은 물량들을 사들였어요. 자, 그리고 나서 추세 돌리면서도 물량을 사들이면서 주가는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구간에서 물량을 사들였다 또 매도를 했다가 하면서 어떻게 해요? 주가를 부양해 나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일곱 배 이상 급등이 나와줬죠. 저는 이러한 종목을 황제주라고 부르고요. 자, 이 세 가지 섹터 안에 있는 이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은 제가 가려놨어요. 자, 과거에 이 알테오젠과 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보여줬던 흐름과 똑같은 흐름이죠. 지금 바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최소 세 배 이상 다섯 배까지 기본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거고요. 자, 여기서 열 배 이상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있는 황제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그냥 흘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셔야 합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바로 문자 히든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두세요. 자, 위에 제 번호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자, 히든 종목 할 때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셔도 되고요. 또는 황제라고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이 종목에 대해서 어, 모두 다 오픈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위에 제 번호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남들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만이 세력보다 앞서서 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주식특파원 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